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아시안게임 대표팀은 19일 오후 8시 30분 한국 시간에 중국 스포츠센터 스타디움에서 쿠웨이트와 항저우 아시안게임 조별리그 2조 1차전 경기를 치렀습니다. 경기 시작 전 5분도 채 되지 않아 한국은 선제골을 기록하며 리드를 잡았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이날 4-4-2 포메이션으로 경기에 나섰습니다. 조영욱과 고영준이 공격 라인을 이끌었고 중미드필더는 정우영, 정호연, 백승호, 엄원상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수비 라인은 박규현, 박진섭, 이한범, 황재원으로 이루어져 있었죠. 골문을 지키는 역할은 골키퍼 이광연이 맡았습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한국 대표팀은 공격을 가세하며 상대를 압박했습니다. 한국은 경기 시작 3분 만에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정우영이 원투패스로 상대 수비진을 뚫고 박스 왼쪽으로 침투했고 골 앞에서 수비수와 공을 향해 비상한 볼을 바로 발리슛으로 연결하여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기세를 잃지 않는 한국 대표팀은 전반 19분에 두 번째 골을 넣었습니다. 엄원상의 수비진 뒷공간으로의 뛰어난 이동 덕분에 골망 앞에서의 슈팅 기회가 창출되었고 조영욱이 그 기회를 살려 골을 넣었습니다. 이러한 엄청난 골들을 통해 한국 대표팀은 경기를 빠르게 리드하며 전반전을 안전하게 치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아시안게임 대표팀의 경기 승리는 팀의 열정과 노력을 대표하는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대한민국 대표팀이 더 많은 성과를 이뤄나가기를 기대합니다.